안녕하세요. 리치쿡입니다. 오늘은 아이들 간식으로도 브런치 메뉴로도 참 좋은 브래드푸딩 만들어 볼게요. 정말 간단한데요. 맛은 아주 근사해요. 먼저 브래드푸딩 부드럽게 만들어줄 푸딩 소스 섞어볼게요. 달걀, 생크림, 우유, 요거트, 올리고당. 레시피 분량대로 볼에 넣고 휘리릭 섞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보통 브래드 푸딩은 오븐에 굽는데요. 저는 오늘 뚜껑이 있는 통 7중 프라이팬에 구울 거예요. 팬에 구우면 푸딩은 훨씬 부드럽고 맛있어요. 자, 푸딩 소스 다 준비됐고요. 이제 빵을 잘라볼게요. 식빵을 6등분으로 잘라주세요. 조금 굳어진 식빵이나 바게트 사용하셔도 좋고요. 빵 종류는 어떤 거든지 다 괜찮더라고요. 이제 팬에 종이호일 깔고 식빵을 켜켜이 넣어주세요. 켜켜이 가지런히 앉은 식빵 참 예쁘죠? 자, 빵 위에 푸딩 소스 끼얹어 주시고요. 시나몬 파우더 솔솔 뿌리고 아몬드와 크랜베리 얹어서 구워주시면 되는데요. 브래드 푸딩엔 요즘 맛있는 사과나 바나나 얹어서 구워도 좋아요. 인덕션 팬요리 모드 170도에서 30분 구워줄게요. 너무 쉽죠? 자, 다 됐어요. 너무 맛있게 구워졌네요. 따뜻할 때 우유 한 잔 곁들이면 훌륭한 간식이 되고요. 커피와도 참 잘 어울려요. 브래드푸딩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Richcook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